안녕하세요, 맥컴퍼니입니다. 오늘 손님분께서는 CPU 쿨러 교체 작업을 하시다가 씨피유와 메인보드가 손상되어 저희 맥컴퍼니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씨피유를 탈거하는 과정에서 무뽑 현상이 발생하여 씨피유의 핀이 많이 손상된 상태였습니다. 씨피유에서 흘러내린 써멀 그리스로 인해 메인보드도 오염된 상태입니다. 써멀 그리스는 비전도성 물질이라 씨피유의 쇼트를 발생시키지는 않으나 씨피유와 메인보드 사이에 붙게 되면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게 되어 씨피유가 정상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선 CPU 소켓 세척을 위해 메인보드를 드러내기로 합니다. 소켓 위쪽 부분을 분리하면 안쪽에도 그리스가 묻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촉 핀 부분에 그리스가 묻어있으면 씨피유와 정상적으로 연결되지 못하게 됩니다. 분리된 소켓 플라스틱 부분에 묻어있는 써멀 그리스를 세척제를 사용하여 닦아냅니다. 소켓 핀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그리스도 핀셋을 사용하여 걷어내줍니다. 다행히 핀이 휘어지거나 부러진 부분은 발견되지 않습니다. 소켓 부품을 재조립 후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레버를 수차례 제껴봅니다. 다음으로 휘어진 CPU 핀을 수리하기로 합니다. 지금 생산되는 라이젠 오 세대 씨피유는 엘지에이 방식이 적용되어 무뽑의 위험이 없지만 라이젠 사 세대까지만 하더라도 피지에이 방식이 적용되어 CPU 쿨러를 탈거하면 씨피유와 같이 딸려 나오는 소위 무뽑 현상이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씨피유가 쿨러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강제적으로 다시 장착하게 되면 위와 같이 CPU 핀이 휘어져 버리는 참사가 발생하게 됩니다. 손상이 덜한 핀들은 제자리를 잡아주면 되지만 중간 부분이 휘어진 핀들은 교체를 해주어야 합니다. 휘어진 상태에서 강제적으로 소켓에 장착을 하게 되면 메인보드의 소켓 부분이 손상될 수도 있습니다. 씨피유에 데미지가 가지 않도록 적당한 온도와 세기로 열을 가하여 손상된 핀을 조심히 제거해줍니다. 부품용 에이엠디 씨피유에서 교체용 핀을 적출한 뒤 휘어진 핀을 교체해줍니다. 다시 한번 모든 핀들의 정렬 상태를 확인해줍니다. 이번 경우와 같이 핀이 휘어진 경우는 외관상으로 모든 핀의 상태를 확인한 뒤 필수적으로 작동 상태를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씨피유의 핀이 휘어진 상태에서 소켓에 장착된 채로 전원을 인가하게 되었다면 CPU 내부적으로 손상을 입었을 수도 있으니 씨피유를 메인보드에 장착한 뒤 벤치마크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씨피유를 테스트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수리를 마친 씨피유를 조심스레 메인보드에 장착합니다. 부드럽게 씨피유가 메인보드에 장착되어야 하며 걸리는 느낌이나 힘을 주어야지만 장착이 된다면 씨피유의 모든 핀이 정상적으로 정렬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적당량의 써멀 그리스를 도포한 뒤 CPU 쿨러를 장착합니다. 메인보드를 케이스에 안착한 뒤 전원 스위치를 눌러 전원을 시스템에 인가합니다. 다행히 메인보드와 쿨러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며 number lock 엘이디가 켜집니다. 기본 idle 상태의 CPU 작동 상태를 확인한 뒤 벤치마크 프로그램을 실행하여 수리된 씨피유가 정상 기능을 하고 있는지 최종적으로 확인한 뒤 정상 출고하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